경기 오케스트라 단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로나의 어려움 속에 늦게 시작한 오케스트라 활동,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여러분의 아름다운 연주가 교내에 울려 퍼질 때 서로의 어울림이 주는 따스한 교감에 가슴이 뭉클하고 더없이 행복했습니다. 음악은 언어 이전의 언어이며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구나 하는 것을 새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정기 연주회를 하지 못하는 아쉬움 속에서도 우리 단원 어린이들과 지도 선생님의 노력으로 베토벤 구 번 교향곡을 연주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우리 어린이들이 연주하는 사악장의 환희의 송가는 지치고 힘든 모든 이들에게 평화와 축복을 선물하는 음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어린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연주가 모아져 기쁨의 메시지로 모든 사람의 마음에 촉촉히 전해지기를 바랍니다. 모두가 어려운 시기에 즐겁게 참여해준 우리 오케스트라 단원과 한 사람 한 사람을 매만지며 열정으로 이끌어주신 정주영 지휘자님을 비롯한 모든 선생님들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특히 우리 어린이들은 좋은 재능을 주시고 사랑으로 키워주신 부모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며 바르게 성장하는 사람이 되어주기를 부탁드립니다. 꿈을 키워가는 우리 경기 오케스트라 단원의 랜선 연주 감사합니다. 앞으로 여러분의 앞날에 무한한 축복이 깃들기를 소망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는 우리 경기 오케스트라가 더 활발한 활동을 하고 그로 인해 늘 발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우리 어린이들과 가정에 늘 행복이 깃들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경기
오케스트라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정기 연주회가
취소되어
많이
서운하셨죠?
저희도
그동안
열심히
준비한
공연을
못하게 되어서
많이
속상했어요.
하지만
아쉬워하지
마세요.
저희가
근사한
아이디어를
떠올렸어요.
바로
온라인 콘서트입니다.
처음으로 경기초등학교에
들어온
사 학년
이천이십일 년
경기 오케스트라를
책임지게 될
오 학년 마지막으로
그동안
경기 오케스트라를
빛내주었던
육 학년까지 모두의 마음을 모아 만든
이 콘서트
봐주실 거죠?
새해에는
코로나를
극복하고
경기 가족
모두에게
행복이
가득할 거예요.
이제 공연을
시작해 볼까요?
출발!
안녕하세요. 금관 선생님입니다. 작년에 코로나로 인해서 수업도 제대로 못하고 좋은 홀에서 연주도 못하게 돼서 너무 아쉬웠는데 이렇게 랜선으로나마 연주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모두의 노력이 합쳐져 좋은 연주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경기 오케스트라 바이올린 강사 이강훈입니다. 코로나로 수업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각자 열심히 연주회 준비를 해주신 우리 오케스트라 단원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우리 건강하게 코로나를 이겨내고, 어, 즐겁게 음악 활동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단원 여러분, 힘든 상황 속에 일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다 같이 모일 수 없어 연습에 어려움이 많았지만 열심히 연습하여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어 너무 고맙고 기쁩니다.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경기초에서 비올라를 맡고 있는 유희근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수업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열심히 참여해준 학생들에게 감사하고 새해에는 좀 더 건강히 자주 볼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경기초등학교 오케스트라 여러분, 첼로 강사 임연웅입니다. 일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았고 잘 이겨내줘서 고마워요. 우리는 이 어려움을 통해서 어려움이 아니라 어려움을 이겨내는 법을 배웠다고 생각해요. 내년에는 조금 더 좋은 환경에서 더 열심히, 더 좋은 음악 같이 해요. 고마워요.
네, 경기초등학교 오케스트라 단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클라쌤입니다. 어, 우리 지난 한 해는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자주 만나서 연습을 못했지만 여러분들의 그 음악에 대한 열정만큼은 누구보다 우수했다고 저는 생각됩니다. 자, 올해는 이 코로나가 좀 잠잠해져서 우리가 좀 더 자주 만나가지고 음, 좋은 음악 만들기를 소망하겠고요. 여러분 어디 있든 항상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경기 오케스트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온라인 연주회를 축하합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연습하느라 수고했어요. 온라인 연주회 베토벤 심포니 구 번 멋진 연주 기대할게요. 다음 연주회는 꼭 무대에서 만나요. 경기 오케스트라 화이팅!